아, 예, 이십 회 예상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참고만 하세요, 여러분. 예, 다 안 나올 수가 있고 하니까, 예, 제가 항상 강조한 얘기가, 예, 저는, 예, 고수가 아니고, 예, 로또를 좋아하는, 예, 그냥 일반인입니다. 예, 고수가 아니고 로또를 좋아하는, 예? 예, 그런 사람이니까, 예, 자동 공유하는, 예, 다비드입니다. 예. 일단은 뭐 참고만 해주시고, 여러분들 뭐 그래도 간혹 세수 막 내수 나오니까, 예, 여러분들, 예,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예? 뭐 자동 보고 안 나왔다고 막 뭐 이런 시파시파 하지 마시고, 예? 뭐 제가 신도 아니고, 예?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예. 예, 이번 주는 여러 콜론 가보겠습니다. 예. 예, 참고, 참고하시고, 예? 예. 화이팅 하십시오. 예.